긴문장도 쉽게 말하기 나는 가 자랑스러워. I'm proud of. 나는 나 자신이 자랑스러워. I'm proud of I'm proud of 나는 매일 조금씩 노력하는나 자신이 자랑스러워. 나는 매일 조금씩 노력하면서 포기하지 않는 나 자신이 자랑스러워. 나는 매일 조금씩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으면서 점점 성장하는 나 자신이 자랑스러워. 나는 매일 조금씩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고 매일 성장하면서. I'm proud of myself for trying a little every day, not giving up, growing step by step, and improving steadily.